비아 돌로로사라는 라틴어는 고통의 길이라는 뜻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골고다 언덕까지 약 600m 정도 되는 거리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신 고난의 길입니다. 지금은 수많은 기독교인 순례자들이 그 길을 걸어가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기념하는 아주 유명한 성지 순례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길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는 중 너무 힘들어서 주저앉으신 곳을 기념하며 9곳이 표시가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성지 순례자들이 그 길을 걸으면서 표시되어져 있는 곳에서 예수님의 고통과 고난을 기억하며 기념한다고 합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빌라도 법정에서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예수님은 군병들에게 피투성이가 되도록 매를 맞고 채찍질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까지 가는 길에서 조롱당하고 희롱당하며 매를 맞고 군병들이 침을 뱉으며 예수님을 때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십자가의 무게가 150파운드 정도 된다고 합니다. 남성 성인 한 사람의 무게와 비슷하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600m 정도를 끌려갔으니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을 끌고 가던 로마 병사들이 그곳을 지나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억지로 예수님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게 할 정도로 예수님은 힘이 빠지셨고 걸어갈 힘조차 없는 기진맥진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비아 돌로로사 길을 고통스럽게 십자가를 지셨던 것이죠. 골고다 언덕에 이르자 병사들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고통 가운데서도 그 몰약을 탄 포도주를 받지 아니하셨습니다. 몰약은 마취제입니다. 너무나 고통스럽기에 병사들이 마취제를 탄 포도주를 주었지만 예수님은 거부했던 것이죠. 그 이유는 온전한 정신으로 끝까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러한 고통을 당하셨어야만 할까요?
왜 이런 고통을 예수님이 감당해야 하셨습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고통과 치욕과 수치의 십자가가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였음을 믿습니까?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대신 지셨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습니까? 비아 돌로로사의 길이 내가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야 할 길이었음을 진실로 믿습니까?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채찍질 맞으며 매를 맞으며 조롱당하고 수치를 당하며 피범벅이 되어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인 것을 받아들이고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이러한 죄악투성이인 우리를 대신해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어 도살장에 끌려가는 그 모습을 생각하고 기억하며 우리의 심령 속에서 나오는 눈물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간 월요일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평소보다 더 깊이 묵상하며 그 십자가가 우리의 십자가임을 기억하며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아 돌로로사의 길을 예수님과 함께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과 수치와 희롱당하셨던 예수님의 그 고통스러운 고난에 이 사순절 기간 동안 구경꾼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